해설위원장의 정혜원 평론가 함께하겠습니다. 아, 지금도 이제 투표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시작하자마자 사전투표인데 투표율이 나면 저희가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표 취재가 좀 진행하면서 여론을 확인해 주시죠. 자, 우리가 좀 더 상황을 좀 어, 저도 아까 점심 먹고 아마 운영진들은 모를 텐데 살짝 나가서 사전투표를 하고 왔거든요. 그 상당히 긴 줄이 좀 늘어서 있었는데 투표율이 상당히 높죠.
네, 그렇습니다. 이 지난 대선 때 첫날 최종 투표율이요, 십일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오후 세 시에 벌써 십이 점 삼일 퍼센트가 나와서 지난 대선 첫날 기록을 뛰어넘은 거고요.
네.
조금 전에 네 시 투표율도 나왔습니다.
아, 나왔어요?
네, 네 시 투표율은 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음.
자, 그리고 이 지역별로 좀 나눠보면요. 호남 지역의 투표율이 가장 높은 상황입니다.
네. 자, 어제도 그랬지만 오늘도 이제 여론조사 결과가 여럿 발표가 됐는데 역시 이제 승부를 어, 단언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 초접전 판세를 보이는 여론조사가 많았고요. 야권 단일화의 파장이 정확히 반영이 되질 않아서 여론의 흐름을 예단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오늘 새로 발표된 여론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 대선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이 뭐 상당히 뜨겁다라는 거를 저희가 투표율을 봐서 또 어쩌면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여야 모두 사전투표에 나서달라는 그런 호소를 하고 있고 실제로 사전투표율이 상당히 높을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진짜 이제 준비되면 나가면 되고요. 류 실장, 어, 결국 이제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배우자들은 투표장에 동행하지 않았네요.
네, 국장 근데 투표하셨어요, 사전투표.
했, 했다니까요, 좀 전에.
아, 네, 그렇구나.
얘기했잖아.
네, 알겠습니다.
내가 얘기하는 거 안 들어요?
아, 해운 신채권 말만 들어가지고.
어? 어, 아니, 바로 옆에서 얘기했는데 왜 안, 그걸 못 들어요?
네, 오늘 두 후보는 각각 서울과 부산에서 사전투표를 했습니다.
음.
배우자들의 모습은 옆에 보이지 않았는데요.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는 서울 서초, 서초동에서 별도로 사전투표를 했는데 소감을 묻는 질문에 고생 많으십니다라고만 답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의 투표 일정은 미정인데 구 일 본투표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집니다.
네, 어쨌든 투표를 하더라도 사후에 어, 공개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민주당 쪽에서 나오는 얘기고요. 자, 아까도 제가 잠깐 그 헤드라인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야권 단일화 공방이 오늘도 뜨겁잖아요. 어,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이 협박을 해서 안철수 대표를 굴복시킨 거 아니냐는 그런 의혹을 오늘 추가로 제기했는데 그 당 내에서도 지금 이제 국민의당 내에서도 논란이 뜨겁다는 얘기를 어제도 했잖아요. 어, 안철수 대표가 오늘 에스엔에스에 자필 편지를 공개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소셜미디어에 편지를 올렸는데요. 어, 독자 완주를 바라셨던 분들의 실망에 마음이 무겁다면서 정권 교체가 무산되는 상황은 막아야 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네. 자, 윤철수, 아, 윤철수가 아니죠. 윤석열 이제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안철수 대표가 철수가 아니라 진격한 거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를 오늘 유세장에서 하기도 했는데 단일화 관련한 얘기는 저희가 톡 쏘는 정치에서 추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대선 사전투표가 시작됐고 정치 뉴스가 쏟아진 하루인데요. 잘 정리해가면서 또 속보도 반영해가면서 가겠습니다. 신혜원의 뉴스픽 파이브부터 오늘의 정치부회의 출발하겠습니다.
이십 대 대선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조금 전에 신체커하고도 얘기했습니다만 역대급 투표 열기인데요. 오후 네 시 기준 투표율이 십사 점 일 퍼센트로 이미 십구 대 대선 첫날 투표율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높은 투표율이 과연 어느 쪽에 더 유리할까요? 어, 여야 해석은 전혀 다르죠. 대선 주자들 역시 일제히 사전투표에 나섰는데 관련 소식을 신혜원 체커가 정리했습니다.
네, 이십 대 대선 디 오 일 그리고 사전투표 첫날입니다. 다정의 시작을 알리는 뉴스픽 파이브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픽은요. 역대급 사전투표 그리고 몇 대 몇 이어서 정치방역과 정점 향하는 코로나, 마지막 민간인 대피 합의 이렇게 잡았습니다. 자, 대선 디 오 일입니다. 오늘부터는 이틀간 사전투표가 실시됩니다. 초박빙 판세만큼이나 사전투표의 열기도 뜨겁습니다. 오후 네 시 기준 사전투표율은 십사 점 일 퍼센트, 역대 전국 단위 선거 동시간대 최고치 기록 중입니다.
이 이름 쓰시면 돼요. 어머니 이름.
네, 이렇게 뜨거운 사전투표의 열기, 지난 십구 대 대선 때와 비교하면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그래프 아랫줄이 십구 대 대선, 그리고 윗줄이 이번 이십 대 대선입니다. 이 그래프에 반영된 오후 세 시를 기준으로 볼 때 이번 이십 대 대선 십이 점 삼 퍼센트, 십구 대 대선 팔 점 삼 퍼센트, 그러니까 정확히 사 퍼센트포인트가 높았습니다. 자, 십구 대 첫날 최종 투표율인 이 십일 점 칠 퍼센트를 오후 세 시에 벌써 뛰어넘은 거죠. 자, 그리고 조금 전 발표된 네 시 기준 투표율은 십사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자, 총 이틀간을 합산한 십구 대 최종 사전투표율은 이십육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자, 이번 이십 대 사전투표율 사상 처음으로 삼십 퍼센트를 돌파할 거란 전망 나오는데요. 여야 모두 높은 투표율이 어느 쪽에 유리하다 확언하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지금은 이십, 이십, 삼십 대라고 해서 경향적으로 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이 높지 않기 때문에 투표율 상승이 곧 민주당의 유리, 이런, 이런 공식은 깨졌습니다.
부정선거에 대한 여러 가지 의혹들이 해소가 되지 않고 있으니 사전투표보다는 본투표를 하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 어떻든 저희들은 사전투표율도 올려야 되고 본투표율도 올려야 된다.
자, 사전투표 절차 세 줄 요약해보겠습니다. 자, 첫째, 투표 기간은 오늘과 내일, 매일 오전 여섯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둘째, 코로나 확진 격리자도 투표할 수 있죠. 다만 내일, 그러니까 토요일에 한해서 오후 여섯 시 전까지 투표소에 도착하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사전투표는 별도의 신고 없이 전국 어디서나 투표가 가능합니다. 자, 빠뜨리지 말고 체크하실 점이 있습니다. 첫째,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그리고 학생증 같이 꼭 사진이 첨부된 신분증을 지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마스크. 네, 코로나 시대 필수품이죠. 자, 세 번째, 사전투표소는 중앙선관위 홈페이지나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 대선 주자들도 일제히 사전투표를 마쳤습니다. 이재명, 심상정 후보는 서울에서, 윤석열 후보는 부산에서 투표했습니다.
촛불을 들고 광화문과 시청 앞에 모이셨던 수많은 국민들을 생각했습니다. 반드시 승리해서 통합, 경제, 평화의 길을 확고하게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이재명 후보 서울 광화문 인근인 중구 소공동 주민센터를 찾았습니다. 광화문의 상징 촛불을 언급했죠. 자, 원래는 강원도 속초에서 사전투표를 할 예정이었는데 수도권 표심 결집을 위해서 하루 전에 장소를 바꿨습니다. 이를 두고 국민의힘에선 강원도가 막 뒤집어도 되는 호떡인 줄 아냐라는 비판도 나왔습니다.
작년 삼월 사일 제가 도저히 더 이상 검찰총장으로서의 법 집행을 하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사퇴한 날입니다. 어느 곳에 있더라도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와 국민 보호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바로 작년 오늘이 떠오릅니다.
네, 오늘 부산 지역 유세에 나선 윤석열 후보입니다. 이십 년 전 검사 시절에 머물던 남구 대연동의 투표소를 찾았습니다. 오늘이 검찰총장에서 사퇴한 지 딱 일 년 되는 날이라면서 정권 교체와 새 희망을 찾기 위해 반드시 투표해달라 호소했습니다.
그 청와대와 정부종합청사가 있는 이 종로구에서 어, 투표를 했습니다. 아, 이번 어, 대통령 선거는 양당 어, 기득권 정치를 어, 다당제 책임 연정으로 바꾸는 어, 대전환의 선거입니다.
네, 심상정 후보는 소신 투표를 강조했습니다. 오늘 투표소에는 종로 보궐선거에 출마한 정의당 배복주 후보도 동행했습니다.
우리 종로 구민들께서 어, 복을 많이 주는 후보, <laughs> 우리 배복주 후보에 대해서 어, 적극적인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도 김정숙 여사와 함께 투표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정치의 주인은 국민이라면서 투표가 더 좋은 정치, 더 나은 삶, 그리고 더 많은 민주주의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정치권에서는 이렇게 배우자와 함께 투표를 하는 게 익숙한 그림인데요. 자, 오늘 새 후보의 투표장 모습 다시 보겠습니다. 이 배우자와 아들과 동행한 심상정 후보와 달리 이 두 후보는 홀로 투표를 했습니다. 유독 배우자 리스크가 극심했던 선거인 만큼 굳이 함께 모습을 드러내 논란을 키울 필요가 없다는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후보의 부인 김건희 씨는 자택 인근인 서울 서초동에서 별도로 투표를 했는데요. 짙은 회색 코트를 입고 국민의힘의 상징인 이 빨간 스카프를 포인트로 줬습니다. 자, 그리고 보이시나요? 양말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짝을 맞췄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의 부인 김혜경 씨 아직 공개된 일정이 없습니다. 민주당 선대위 관계자에게 직접 물어보니까요. 이 사전투표를 할지 본투표를 할지 아직 구체적인 일정이 파악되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네, 바로 두 번째 픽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픽 몇 대 몇입니다. 대선 판세 분석에 집중하는데요. 자, 얼마 전 세상을 떠난 국민 엠씨 고 허참 씨가 남긴 유행어죠. 몇 대 몇! 네, 몇 대 몇입니다. 어제부로 새 여론조사 공표가 금지되는 깜깜이 기간에 돌입했습니다. 지금 뉴스픽에서 설명하는 모든 조사는 삼월 이일, 그러니까 야권의 전격 단일화 발표 전에 실시한 여론조사라는 걸 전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어제 단일화 선언한 후에 아, 뭐 이건 뭐 조사에서 공표하면 안 되니까 질문할 이유도 없겠네요, 사실.
네. <laughs> 돌려봤습니다.
자, 그럼
돌려봤습니다. <laughs> 예.
돌려는 봤고요. 근데 제가 질문을 해도 안 되고 다, 대답해도 안 되는 거죠. 공표 금지 기간에 들어가 있.
예.
네, 민주당도 국민의힘도 이 자체 조사는 계속 돌리고 있지만 대선 본투표가 끝나는 시점까지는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정말 궁금하긴 합니다. 자, 오늘 나온 마지막 갤럽 조사 결과 보시겠습니다. 맨 오른쪽의 끝점이 삼월 첫째 주입니다. 이재명 삼십팔, 윤석열 삼십구 퍼센트, 일 퍼센트포인트 격차 초접전입니다. 심상정 삼 퍼센트, 안철수 십이 퍼센트고요. 자, 지난 사 주간의 추이를 함께 쭉 보시면 이재명, 윤석열 두 후보의 엎치락뒤치락 치열한 판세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갤럽은 답변을 유보한 응답자의 투표 확률, 투표 의향과 실현율, 그리고 성과 연령대별 투표율을 가중 처리한 실제 예상 득표율도 공개를 했습니다. 이 윤석열 사십삼 점 사 퍼센트, 이재명 사십 점 팔 퍼센트, 안철수 십 점 구, 심상정 삼 점 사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지상파 삼 사 여론조사에서는 이번 대선의 성격도 물어봤습니다. 정권 연장론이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정권 교체론이 오십사 점 오 퍼센트로 조사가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모든 조사는 야권의 단일화 발표 이전에 실시된 조사입니다. 자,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이 동아일보가 윤석열 단일화를 가정해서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삼십구, 윤석열 후보가 사십오 점 오 퍼센트를 얻었습니다. 자, 이때 안철수 대표의 지지층은 어느 쪽으로 이동을 했을까요? 자, 이어서 보시면 이 윤석열로 단일화가 될 때 안철수 후보의 지지층은 사십구 퍼센트가 윤석열 후보에게, 이십사 퍼센트가 이재명 후보에게 이렇게 나눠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지지율이 없다 또는 잘 모르겠다라는 응답 사 이 퍼센트로 십구 점 삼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자, 민주당은 갈라놓기 없다. 오히려